다 같이 이사라도 가볼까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저속 촬영이야. 포즈 잡아봐.
체크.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잠깐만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
이 순간을 남기자.
프로모션.
증명사진 같은 거야. 마음에 들어? 이 순간을 남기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얼른 빠져나가는 게 좋겠지? 증명사진 같은 거야. 마음에 들어? 이 순간을 남기자.
이미 끝났어.
얼른 빠져나가는 게 좋겠지? 포즈 잡아봐. 좋은 포인트네.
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멋진 집인데 아깝네. 이 순간을 남기자.
각오해.
자, 찍어줄까? 잘 찍어줄게.
먼저 처리하지.
잘 나왔네. 포즈 잡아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이긴 거야?